메카트로닉스공학과 2학년 B반 박성남. 제11자 시험 기말고사 제한된 자유과제 mongoDB IBM 클라우드를 이용하여 자유과제를 만들어 유튜브에 올리고 주소를 제출하시오. 제가 선택한 주제는 이것입니다. 로터리 엔코더로 기어를 제어하고 그 값을 실시간으로 IBM 클라우드와 mongoDB로 확인하는 것입니다. 전 아두이노 소스 프로그램입니다. 와이파이 클라이언트, setup 와이파이, JSON 형식에 관련된 거, MQTT 통신과 관련된 것들은 지난 과제를 하면서 수없이 많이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생략하고 이제 필요한 부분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모터를 사용하기 위해 여기 서보 모터 선언을 해주었고, 루프에서 보시면 로터리 엔코더의 스위치를 누를 경우에 Serial 모니터에 stop이라는 메시지가 뜨게, total count에 그리고 0을 줘서 로터리 엔코더의 전값이 뭐 100이든 200이든 뭐 마이너스 300이든 상관없이 무조건 이제 버튼을 누르면 값이 0이 되게, 그리고 턴에 0을 주었습니다. 턴에 0을 입력한 이유는 이제 밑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거 로터리 엔코더를 통해 기어를 제어하는 부분인데, 원래 로터리 엔코더의 변화 값에 맞춰서 기어가 뭐 로터리 엔코더가 1이면 기어가 1이 움직이고, 로터리 엔코더가 30이면 30만 기어가 움직이고 이런 식으로 하려고 했는데, 로터리 엔코더가 이게 특성상 돌아가는 게 부드럽게 돌아가지 않고 1, 2, 3 이렇게 끊겨서 돌아갑니다. 게다가 이것을 뭐 1, 2, 3 이렇게 한 개씩만 올려봤자 기어가 돌아가는 것이 육안으로 잘 확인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크게 크게 세 단계로만 나눠서 돌아가는 것을 제어하게끔 프로그램을 했습니다. 버튼을 누르면 이게 턴에 0을 줘서, 턴에 0일 경우에는 motor right에 0을 줘서 기어가 다시 0으로 제자리로 위치가 초기화 되게끔 프로그램을 했습니다. 다음은 이제 IBM 클라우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IBM 클라우드에서 MongoDB로 바로 연결을 하는 것은 이제 불가능했기 때문에 이제 칩 아이디를 입력해서 MQTT에게 아웃풋에서 아웃 보내버리고 그걸 이제 Node-RED로 다시 받았습니다. 그래서 Node-RED MQTT 이렇게 연결을 해서 MongoDB의 데이터를 제 이제 PSN 토픽으로 했고, 이 PSN in topic으로 다시 실시간 로터리 엔코더 값을 이렇게 해서 MQTT를 통해 IBM 클라우드와 MongoDB를 연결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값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현재 이제 마이너스 1이고요. 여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그리고 제 칩 아이디가 이렇게 입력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실제로 한번 제어가 되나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버튼을 눌러주면 기어의 위치가 0으로 초기화되고, 0 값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IBM 클라우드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어를 제가 제어를 하면서 실시간으로 IBM 클라우드 값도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MongoDB에서도 계속 값이 바뀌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값이 0인데 이 MongoDB 이렇게 초기화를 해주면 이제 MongoDB에서도 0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것을 2로 한 다음에 초기화를 해보면 MongoDB에서 실시간으로 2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것을 초기화를 한 다음에 다시 이렇게 해보면 value 값이 다시 0으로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